또 이 각도. <laughs> 저희 오늘 어디 가죠?
연남동. 아니야?
이태원 먼저 간다며.
이태원으로 왜 가?
또 그때 그거
아! 맞다, 맞다.
겨울왕국 그 카페 열렸다 그래가지고.
맞아, 맞아. 맞다, 맞다. 내가 까먹었어.
네, 괜찮아요. 얘도 몰랐고 저도 오늘 와인을 먹으러 간답니다. 저도 몰랐어요. <laughs> 아니 여기 왜 그런지 알아? 가가? 지금 여기 가가 하얀색으로 이렇게 보이지?
어.
그 보호 필름을 잘못 붙였어. 사실 붙이고 나오려 그랬는데
아, 보호 필름 여기 카메라 가리는구나.
그런가 봐 살짝.
그러네.
그래서 저희 카페 가서 이제 보호 필름도 다시 붙여야 돼요.
왜 나 살 빠졌는데 왜 더 뿐 거 같지? <laughs>
난 늘 불어있지 않니. 그럼 이따 다시.
아니야.
저희 오늘 차 타고 가는 건 아니에요.
<laughs> 술 마셔야 돼서 두고 가야 돼.
<laughs> 아, 술 마셔 다시 돌아가야 되거든요. <laughs> 그래서 이따 봐요. 안녕.
우리가 가는 곳.
이제 막 추울 때 동남아로 이제 여행 가는 거랑 비슷한 거죠.
그치? 어. 막 웨이팅 있는 거 아니야?
응?
또 고장이야.
어?
양아치 아니면 저걸로 걸어다녀.
<laughs> 내가 이태원 올 때는 뭐라 했어?
슬리퍼 신고 와.
슬리퍼 신고 오라고 했지? <laughs> 비싼 계단이었다. 미세먼지가 많은 게 느껴져. 하지만 저희 누구도 마스크를 착용하지 않았어.
일찍 죽을 거야.
<laughs> 왜 이렇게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
더러운 세상.
뭐 약간 안개도 있는 건 맞는데 너무 안 보인다. 저희 또 횡단보도가 저기 없는 걸 저번에 느꼈으면서
다시 또 같은 실수를 반복해.
반복했어요.
새로운 길 개척.
그쵸.
들어가. 도착했다. 드디어.
도착! 귀여워.
너무 귀엽네.
응. 저기 인사하고 있어. <laughs> 귀여워. 저희 자리 먼저 잡아도 될까요?
그냥 논알콜이면은 인형 비싸겠지?
너무 귀엽다.
얘는 거의 다 팔렸네.
나 여기서 사진 찍. 응, 찍어줄게.
여기 골라줘.
응. 무서워. 이거 뭐야? 귀여워.
이거.
귀여워.
너가 그거 할래? 내가
아니야, 그거 잘 어울려. 시원스레.
귀여워. 아, 여기 또 있다.
아.
뭘로 할래? 너무 귀여워.
응. <laughs> 여기 사람이 이렇게 여기가 이제 하얗게 나오지 않아. 근데 나 얼굴 왜 저래? 나 얼굴 개기름 뭐야? 무슨 일이야? 진짜 김희애 선생님보다 더. <laughs> 무슨 일이죠? 물론 제가 <laughs> 건성은 아니지만 너무 심하잖아. 피부 되게 좋아 보인다. <laughs> 이거 산 거 안 하고 그냥 떼서 다시 붙였어요. 이렇게 간단한 걸. 나는 아까 그 언니가 마시멜로 통을 꺼내시길래 마시멜로가 나올 줄 알고.
그랬어?
그래서 솜사탕 라떼니까 마시멜로가 나오지 않을까 그랬는데. 아, 영상이야.
아, 올라프 키가
올라프가 아니라 올라프야, 친구야.
올라프 아니야?
올라프.
여태까지 올라프로 알고 있어.
올라 올라 올라?
사람들이 올라프보다 키 작은 애 있냐?
왜 올라프 왜 키 몇인데?
그러네. 키가 162.8이라는데? 이거 뭐야?
차보다
<laughs> 이거 뭐야? 그러면 안나랑 엘사의 키는?
서장훈이야. Do you wanna build a snowman? 내가 혜진이 따라하려고, 혜진이 깨우려고, 혜진이가 아침에 자고 있는데 똑뜨득 이러면서 나랑 같이 놀래 이러니까 꺼져 진짜. <laughs>
누가 이거 모자 씌워놨지?
아우, 배고파. 맞췄어요. 큐브가 웨치스가 되어 돌아왔다. 몸이 겁나 거대. 세상에 무슨 일.
짠. 짠.
먹어봐. 맛나니? 한 입 먹고 손 닦는 센스. 정말이지. 이렇게 먹는. 한 번 먹고 놀래가지고 안 먹어.
진짜 맵지?
네.
엄청 맵지?
오늘 와인한잔.
고생해. 나는 샹그리아 먹을래. 여기 당도 몇, 바디 몇 나온다.
나 이거 먹을래. 넌 예쁘니까.
예쁘니까? 그래.
아, 저희요. 이거 하나랑요. 모든 치즈 크래커 하나랑 뭐였지? 너 뭐였지?
샹그리아 하나랑,
하나랑 이거 넌 예쁘니까 하나요.
네.
네. 염소야.
어?
인사해줘.
너무 아래 각도에서 찍어서 마음이 아프네.
아, 그럼 이렇게 됐나요?
응.
난 아래서 잘 봐나. <laughs> 이상한 놈이죠. <laughs> 내가 자연스러워. 왠 줄 알아? 맨날 아래서 찍어서. 나 아는 언니가 왜 그렇게 찍? 너도 그랬잖아. 오프닝 정도는 예쁘게 찍을 수 있는 거잖아.
맞아.
오프닝을 지금 찍을까? 여러분, 유하!
근데 난 진짜 그 너의 그 유화가 너무 충격적이었어.
왜?
좀 신기했어.
왜?
인싸 같았어.
아, 인싸 같았다. 인싸의 기본이야? 그런 게? 이렇게 난 유아를 앞으로 유아라고 하겠어.
근데 되게 트렌디해 보였어.
근데 왜 너는 이렇게 꽉 차고 나는 왜 주다 말았어?
얼음팩.
똑같아. 맞아, 비주얼이 중요해. 크래커. 엄청 다양한 치즈. 뭘 먹어봤어야지. <laughs> 난 이거 먹어보고 싶어. 사과같이 생긴 치즈. 동그라미에다가 해야 되겠지? 여기다가. 아, 근데 그거 알지? 이거 그거 아니야? 약간 월리스 알아?
완전.
영화 중에 달나라 가서 치즈 먹는 강아지 있는 그거 같아.
아, 알아, 알아, 알아. 어. 이거 먹어봐. 뭐가 있어.
응? 달달해.
어. 되게 촌스러워졌어.
고생. 아니야, 누구나 처음은 있는 거야, 친구야. <laughs>
이거 그거네, 훈제.
응? 맞아, 맞아. 그 맛인 것 같아.
여기 나오겠지?
궁금하지만 소심하다. <laughs>
아마 그게 에멘탈 치즈 아닐까, 우리 하얀 거.
무슨 일 있어?
아니?
먹어볼래, 그럼.
가득했어.
아, 그래? 아, 근데 어떡하지? <laughs> 앞니를 잃었어. <laughs> 약간 여기 그거 같아. 우리 태국 가서,
응. 그때로 돌아가고 싶다.
근데 그때도 이렇게 똑같이 멍 때리면서 먹었어. <laughs> 특별히 막 엄청 특별한 걸 하지 않았는데 그냥 되게 재밌었던 것 같아.
그냥 그때 당시에 바람, 날씨도 너무 선선하게 좋았고, 바람도 좋고, 사람들 구경하는 것도 분위기가 좋아서,
맞아. 웨이터 쌉소리 하는 것도 재밌었고.
어, 맞아.
<laughs>
그 둘이서 이렇게 앉아서 멍하니 홀짝홀짝 하는 것도 너무 좋았어.
맞아. 그때 그 팟타이를 잊을 수 없어.
나 거기서 먹은 거.
여기가 오렌지 주스 맛집.
어. 야, 두 개 먹어야 했어, 팟타이를. 진짜.
그러니까 무조건 내가 볼 때는 굶고 갔어야 됐던 것 같아.
어, 진짜 두 개 먹어야 했어. 거기가 제일 맛있어.
너무 좋았어.
그리고 나 너랑 갔을 때 뭔가 마음이 편했어.
나도 진짜 편했어.
나 이거 너 먹어봤으면 좋겠어.
냄새 맡고 안 먹었잖아.
이것 봐라. 괜찮았다며. 과일 냄새가 났다며.